백성이 가나안 땅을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 왜 가야 된다고 그랬죠? 네? 그 땅에서 땅이 있어야, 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그러면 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나라를 이루어야 되잖아요. 나라의 삼 요소, 국가의 삼 요소 뭐라 그랬어요? 그냥 메시지 아니라고. 이것도 <laughs> 너무 중요해요. 이걸 우리 사회 시간에 많이 배웠잖아. 제일 처음 뭐가 있어야 되죠? 국민이 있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 자녀들이 있어야 돼요. 백성이 있어야 돼요. 그죠? 이 백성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야 돼? 법이 있어야 돼. 그게 뭐죠? 주권이에요. 예, 말하자면 법이에요. 법. 율법. 왜 하나님이 이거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너는 저럴 때는 저렇게 해라. 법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는 이들이 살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되죠? 땅을 주셔야 돼요. 땅이 있어야지 살죠. 요게 뭐였죠? 가나안이에요. 하나님이 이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들이 한 거 하나도 없어요. 자기들 돈 주고 산 것도 없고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무조건 가나안 땅 저기는 내 백성이 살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언약 붙잡고 저기 가라. 무조건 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큰, 어, 범주로 본다면 가나안은 하나님이 주신 경계석이에요. 그러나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이 열두 지파를 나눌 때에 열두 지파가 다 한꺼번에 모여 사는 게 아니라 니는 여기 살고 또 니는 요 지파는 여기 살고 다 열두 지파에게 다 땅을 나누어 줬어요. 그래서 어떤 지파는 굉장히 넓은 땅을 주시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넓은 땅은 좋은데 그 안에 못 쓸 땅이 많아. 산이 너무 많고 그런 땅이. 또 쓸만한 땅은 또 조그만한 조금 뿐이고, 또 어떤 땅을 보니까 너무 적어. 아우, 하나님 우리는 왜 이렇게 적은 땅을 주셨죠? 하고 보니까 이 땅은 아주 쓸모가 있는 땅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다 우리에게 주신 경계석이 있어요. 여기 하나님 주신 것. 아까 우리 권사님 기도했지만 하나님 주신 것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 주신 것의 경계석을 내 마음대로 싫다고 옮기고, 이건, 이건 내 거 할래. 나 저, 저 사람 저 땅이 좋으니까 하고 돌을 이렇게 밤에 와가 살포시 밀어놓고 그렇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는 무슨 말이냐 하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불평하거나 불만하지 말라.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떤 이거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신앙생활 제일 먼저 뭐라고 그랬어요? 감사가 있어요. 감격이 있어요. 감사, 감격, 무슨 감사? 집 샀는 거 감사? 아니요. 구원에 대한 감사. 이 구원에 대한 감사가 있어요. 구원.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감사를, 구원의 감사를 어디에서 찾아야 돼요? 말씀 안에서. 또 증거는 이것이니, 그죠? 하나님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그랬어요. 감사를 말씀 속에서 찾아야 돼요. 그죠? 이, 이 말씀이 뭐요? 곧 강단, 예배, 말씀. 그죠? 이 말씀 속에서 찾아야 돼요. 우리 아까 잠깐 교사 모임 할 때 우리 차권사님, 요새 차권사님 시대 같아. 너무 우리 차권사님 요새 은혜가 넘치는데, 아우 막 이 경계석에서 내 거를 찾, 못 찾아서 그랬는데 이번에 합숙훈련을 통해서 딱 찾으니까 막 그때부터 말씀이 찾아 경계로 어, 말씀의 그것을 찾으니까 기쁨이 넘치고 완전히 결론 나고 결단이 되는 거예요. 말씀이 살아있어요. 말씀이 여러분들이 붙잡아야 돼요. 이 말씀 붙잡고 이것을 내 것으로 하는 거예요. 그게 뭐죠? 기도. 그냥 노트에만 써놔놓으면 잘 몰라요. 내 것을 이걸 자꾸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시죠. 그게 치유예요. 이게 응답이에요. 내 마음에 원하는 거 보고 나는 온, 어, 어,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다른 쪽으로 역사하실 수 있어요. 그죠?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이게 되면 내하고 하나님하고 뭐가 돼요? 하나님과 내가 뭐가 되면 소통이 돼요. 이걸 가지고 뭐라고 그러냐면 oneness라고 그랬어요. 우리 태영아부가 하나가 되어서 다 이렇게 마음 가는 그것도 oneness지만 이거는 나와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뜻을 내가 깨닫게 해주세요. 이러면 이런 말씀 받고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이 신앙생활의 기준, 이거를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이제 알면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와 복을 누려라. 그걸 찾아서 네가 네 것으로 만들어라. 왜요? 이유가 있습니까? 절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절대적. 절대라는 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건 이유가 없어요. 내가 너를 부른 것이지 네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 돼서 누군가에게 전도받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사연 속에서 예수 믿었지만 그것이 다 뭐냐면 하나님이 부르신 그 절대적인 이유라 이 말이에요. 그죠? 언제? 하나님이 나를 부르 택한 거예요. 언제? 창세전에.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영세전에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우리 요새 차권사님 영세전에, 예? 감추어두었다가 이제 나타내신 바 된 <laughs> 어제 은혜를 발견했다고 언약을 딱 붙잡았더라고. 그죠? 예. 우리를 하나님이 창세전에 선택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은혜죠. 이게 하나님 은혜로, 은혜를, 은혜로 주신 것. 하나님 은혜로 주신 것을 내가 찾아 누려야 돼요. 그러니까 내게 와 있는 것을 내가 확인하고 누려야 돼요. 그래서 목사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남편은 뭐 멀리 가지 말고 남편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자녀는, 자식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다. 기업. 우리 이 렘넌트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 가정을 축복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엄마 부모로서 이 아이 키우는데 이 아이가 필요한 거 사줘, 다 사줘야 되잖아. 그죠? 모든 거 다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 자녀 삼으셔가지고 우리를 다 이 땅에서 완전하게 승리하면서 부족함이 없도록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나는 부족한 게 많은데요. 아직 시간표입니다. 너무 한꺼번에 여러분 다 모든 것 갖추어지면, 예, 금수저로 태어나면 저희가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지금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이 남편, 자녀 정말로 감사해요. 여러분 가정에 가서 남편에게 <coughs> 여보, 당신은 하나님이 주신 나의 선물이야 하고 한번 안아주세요. 네. 우리 집사님, 남편 되는 집사님 아멘 크게 하시네. 우리, 우리 임권사님이 많이 안아주실 듯 싶은데 선물로 감사하고.
내 이 자녀, 자녀만 너무 자녀, 너가 너 때문에 하나님 복 받고 살아. 그래서 이 자녀를 어, 막 귀엽게 또 그걸 하며 또 이 자녀를 축복하세요. 다른 거 하지 말아요. 다른 남편이 가지고 있는 거. 그게 여러분께 아니라니까. 여러분에게 준 선물이 아니에요. 그 남의 거를 자꾸 그렇게 탐내고 그러면 탐, 탐심이라. 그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그것에서 이 경계석을 지키는 자. 경계석을 지키는 자. 더 쉽게 얘기하면 불평, 불만 하지 마라 그랬어요. 불평, 불만 하지 마라. 불평, 불만은 하다 보면 뭐죠? 시험에 들어요. 왜 나는 이렇지? 시험에 들어요. 시험에 드는 자는 이미 그 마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미 그 마음에 욕심이 있다고 그랬어요. 요 시험은 들기 전에 그 마음에 욕심이 딱 있어가지고 시험에 들었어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야고보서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욕심이 점점 점점 자꾸 자라면 뭐가 돼요? 죄가 잉태돼 버려요. 죄가. 죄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나요? 하나님 앞에 죄는 그대로 직사라, 직사. 우리가 이 죄를 가지고 자꾸 죄를 품으면 응답을 못 받죠. 하나님이 아무리 주시려 해도 안 보여요. 죄 때문에 가려가지고. 이 죄가 잉태한 게 나중에 뭐예요? 사망을 낳는다. 완전히 하나님 떠난 흑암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다 내게 주신 경계석이다. 잊지 마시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주신 것, 형제에게 주신 것, 다른 사람, 우리 성도들, 어, 저 권사님은 저렇게, 저 장로님은 저렇게, 저 집사님은 저렇게, 저렇게 주고, 나는 왜 이래요? 다른 사람에게 형제를 뭐예요? 귀중하게 여겨라. 귀중하게 여겨라. 귀중하게 여기는 게 뭐예요? 아유, 당신은 너무 사랑스러워. 뭐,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제일 먼저 뭘 해, 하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죠? 판단하지 않는 것. 더 쉽게 얘기하면 비판하지 않는 것. 요게 뭐냐 하면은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 막 이 창세기 삼 장 체질이 되다 보니까 막 누가 가면 먼저 그 사람의 그, 그 비판할 점이 먼저 눈에 더, 들어오죠. 예, 저도 그래요. 근데 이게 그리스도 안 되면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 속에서 안 있으면 그래 돼버려요. 우리가 이 창세기 삼 장의 그 줄기이기 때문에. 그죠? 이래서 세상 문화, 귀신 문화, 예, 세상 문화에 휘말리지 마라. 그래서 내가 해야 될 바 yes, 안 해야 될 거는 no. 요것만 해라 그랬어요. 뭐 그래서 그런데 말이지 그게 그렇고 그렇고 이런 거 하지 말라. 정확하게 yes, no만 하고, 그리고 그거는 맞아, 아니야, 요렇게 단정하는 것은 그게 그 배후가 어디에 나오느냐 하면은 악으로부터 나온다. 잠언서. 내가 남은 저, 저, 저 사실은 맞고, 요새 우리 어 뭐죠? 그 전광훈 목사가 막 문 대통령 지금 주사파가 우리나라를 막 이렇게 해서 곧 망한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해가지고 지금 난리 치고 있는데, 그런 거 그렇게 우리 주의 종이 우리가 기도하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구했는데 그럼 어떻게 망하겠어 하겠어요? 구한 건 아는데 그럼 망하게 하겠어요? 지금 망하게 망한다고 지금 난리거든. 그죠? 이렇게 단정하는 거는 그 배후에 뭐가 있느냐 하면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이런 상황을 파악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야 될 것뿐이에요. 지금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예. 정말 어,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너무 어려운 일들이 많고 위험한 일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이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믿는 백성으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셨어요. 그 예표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우리 좀 어려운데 살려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살려주셨나요? 안 살려주셨나요? 다 해결해 주셨어요. 그 예표예요. 근데 우리가 막 불평하고 하나님 어떻게 해서 우리를 애굽 살게 하지 왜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하나님 지금 나라 최고의 축복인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그것까지 가는 중에 여러 가지 과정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막 불평하고 단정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 배후에 누가 있다고 그랬어요? 사, 악으로부터 나온다. 사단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그냥 개인적인 일로는 서로 성도끼리 법정에 서지 마라. 성도끼리 재판하지 말아요. 예. 서로 고발하고 응? 고소하고. 교회에 다니다가 못 나오는 사람 중에 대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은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저 장로가 내 돈 떼먹고, 저 장로가, 저 권사가 내게 이렇게 속였고, 뭐, 뭐 이런 일들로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법으로 막 걸어가지고 싸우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은 형제를 귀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저 사람은 나보다 나를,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라고 그랬어요. 아이고, 성도, 그것도 막 성자, 성군, 성자가 돼야지 그렇게 되지. 어떻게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성도예요. 성도. 성인, 성군, 성, 그 사람들보다도 우리는 더 거룩한 성도예요. 하나님이 딱 구별해서 너희는 다른, 어, 안 믿는 사람하고는 달라 하고 세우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을 다 살려야 돼. 살리고 사랑하라. 모든 사람. 그래서 원수도 사랑해라 그랬어요. 원수를 네가 갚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내가 다, 다 갚아준다고 그랬어요. 원수를 그 사랑하지 마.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원수를 사랑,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원수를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고 남이 좀 잘못되면 속으로 좀 기쁘잖아, 그죠? 내하고 나를 미워하는 거. 유 목사님도 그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유 목사님을 그렇게 비난하고, 응? 이단으로 몰고 하는 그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속으로 그렇지, 하나님 맞지, 그래, 그렇지, 하나님이 내 편이지 하고 속으로 웃음이 싹 나오더라 그러잖아요. 이게 우리 창세기 삼 장에 뿌리를 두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사랑해주면 그 사람이 필요한 거, 배고플 때 밥 주고 물 달라 하면 물 주고 뭐 그 사람이 사랑을 달라 할 때 사랑을 주면 그것이 바로 뭐냐면 그 사람의 머리에 숯불을 얹는 것 같다. 머리에 숯불 얹으면 뭐 되겠어요? 다 타버리나? <laughs> 그 뜻이 아니고 이게 막 열기가 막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얼굴이 뜨고 뜨거워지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부끄러워서 자기 스스로 내가 막 니는 맞고 니는 내 원수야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자기 스스로 아, 내가 정말로 부끄러운 사람이 됐구나 하고 스스로 자기가 그 원수된 짓에서 다 그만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수 갚지 말라. 내가 하나님이 내가 네 대신에 네 원수 다 갚아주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범사에 그에게까지, 원래 우리 교회 포, 표잖아. 그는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그에게까지 자라라. 뭐를 하면서 어떻게? 밥 많이 먹고 막 이래 있으면 막 자랍니까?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랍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 앞에 것이 중요해요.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성경에.
참된 것을 하래. 참된 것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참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계속 우리가 전하고 말씀을 내가 누리고 그 묵상하고 이렇게 하면 내가 어디에까지 자라가요? 그리스도에까지 자라가요. 그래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오늘 아침에도 제가 너무 힘이 들어 이 삼 일간 계속해서 교회 나와가면 몇 시간 동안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이 늙은 노친네는 좀 힘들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리가 좀 벌벌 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또 일찍 와야 되잖아요. 그래 와가지고 있는데 이제 전도, 아침에 전도 기획 마치고 사무실에 딱 앉으니까 너무 힘이 빠져. 그래서 내가 아유 생명수를 먹었어요. 나의 생명수는 뭐냐? 박카스. <laughs> 박카스 한 병 먹었어요. <laughs> 그래 먹으면서 내가 내 속에 뭐가 나오냐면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이 찬송이 나도 모르게 막 나오더라고. 그렇지. 우리 하나님이 오늘 나를 뭐 때문에 이렇게 힘 빠지게 하실까? 그렇지 않지. 그래가지고 뭐 생명수 탓인지 아니면 그, 어, 찬송 탓인지 어쨌든 힘이 났어요. <laughs> 하나님은 우리의 일투속 일 하나하나까지 절대로 우리를 놓치지 아니하고 지켜보고 계세요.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신 하나님. 그 은혜가 뭐냐면은 그 주신 것이 우리의 경계석인데 그거를 내 마음대로 이리 하고 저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 태영아 여러분 엄마들 부모들 이 시간표에 있어서는 여러분의 이 삼십 대 조금 더 지나면 사십 대 뭐 초반 여러분의 제일 지금 확실한 경계석은 남편과 자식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남편을 사랑해야 되죠. 아이고 남편하고 남편하고 자꾸 싸우고 아이고 저 남편 저게 원수 같네 이러는 사람이 우리 태영아에도 있어요. 우리 저기 그래서 오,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말씀대로 해야지. 말씀은 받아놓고 남편 이야기하면 아이고 그 왼수. 왜 남편이 원수같이 여겨집니까? 말씀을 안 보면요 사람이 인간이 다 그렇잖아요. 나도 남편에게 원수가 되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경계석, 내게 주신 것, 남편, 또 자식, 지금 현재 주신 나의 생활수단, 모든 것, 또 이렇게 이 교회, 또 여기 와서 태영아부에서 서로 만나는 이 모든 우리 형제들을 사랑해서 그것이 뭐냐 하면은 경계석을 옮기지 않는 거라. 그 말씀으로 이 한 주간도 남은 시간 또 오늘 말씀 받을 때 오늘은 또 새 절기 추수감사 예배잖아요. 새 절기 말씀 주시는 거예요. 이거 계속 잊어버리지 말라고 지키라고 하나님이 절기를 또 정해가지고 우리를 훈련시키고 계세요. 오늘도 그 응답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모든 것 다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우리에게 불평하고 불만한 거 있다면은 오늘도 그리스도 앞에 다 내려놓고 완전 승리하도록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